안녕하세요. 상은TV입니다.
안녕하세요. 상은TV입니다. 아빠 머리가 안 보이잖아.
상은TV 아빠예요.
상은TV 아빠 김창훈입니다.
오늘은 클리어 슬라임 만들어볼 건데
응?
이게 찐득찐득하니까 조심해야 해.
그래야 돼요?
네.
알았어요.
그래서 제 액체 괴물의 제일 중요한 물풀을, 아모스 물풀을 2개 넣어줄게요.
그러면 <laughs> 물풀을 두 개나 샀어요?
네.
너무 많이 샀는데요, 우리 딸?
이렇게 적당히 2스푼을 넣어주세요. 예전에 상은TV가요, 슬라임 카페가 생겼다 그랬잖아요.
네.
상은TV 슬라임 카페에서 지금 만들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적당히만 넣어주세요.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되니까요. 이렇게 물풀이 가득 찼으면 이 젓가락 스푼으로 저어주세요. 진짜 찐득찐득하다, 근데. <laughs> 상은TV가요.
네.
전 다음에 activator를 넣어줄게요.
네.
아빠, 저기 activator 좀 갖고 와봐.
어디요?
저기 activator 또 있어.
아, 이거? 이게 뭐예요?
이게 슬라임이 돼서 찐득찐득 뭉쳐지게 해주는 activator예요.
아, 그래요?
Activator를 이만큼 넣어줄게요.
와우.
Activator가 물풀에 잘 섞이도록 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주세요.
우와, 점점 뭉치고 있는 기분이에요. 친구들은 잘 뭉치라고 activator를 너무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
네.
옛날에 하하랜드 슬라임 카페 가가지고 한 문제가 있었잖아요. 그때 그 바풍 만들다가 저 옷에 묻을 뻔했어요. 근데 사장님이, 그 주인이, 빠르면 지워진다고 해가지고 다행이다라고 <laughs> 저 한숨 쉬었어요. 이제 리뉴를 이만큼 넣었으면 소다, 여기에 슬라임 만들기 설명이 있네요. 자, 잘 보세요.
소다, 이게 소다래요. 소다를 조금 넣어달래요. 조금. 이 스푼으로 조금만 이렇게 탈탈 털어줄게요. 우와, 진짜 너무 찐득찐득해지고 있는 느낌. 어때요? 예쁘죠?
그게 뭐예요?
슬라임인데 지금 아까 전에 리뉴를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이렇게 된 것 같아.
그랬어요. 알았어요.
어? 되고 있다. 대박. 되고 있어요, 친구들. 리뉴를 이제 넣어야 하는데 리뉴 없어도 이게 만들어지나 봐요. 와우. 신기한데? 와우. 이걸 계속 만져주면 슬라임이 됩니다. 그리고 이거를 두 밤만 자면 클리어 슬라임 된다 그랬거든요. 저희 아빠 핸드폰에서 봤어요.
네.
근데 저도 클리어 슬라임이 진짜로 너무 잘 만들어졌으면 좋겠어요. 저도 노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거를 몇 분 뒀다가 이제 투명 진짜로 하얀색 말고 투명 슬라임을 아마 돼가고 있을 거예요.
그래요?
먹어볼게요. 진짜 꾹꾹이도 되게 잘 되고요. 여기 리뉴도 지금 딱 지금 이렇게 남아있어요. 그럼 이것도 다 이렇게 뭉쳐지도록 이런 새 슬라임이 이 물풀이랑 잘 섞이도록 다시 쳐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잘 끊어져요. 으아! 끊어졌다. 잘 끊어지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클리어 슬라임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아, 진짜 실패인 것 같은데 지금 물풀 이 정도밖에 없는데 어떡하죠? 어떡하죠, 친구들? 와! 잠깐만요, 친구들. 지금 만들어지는 기운이 점점 점점 생겨가고 있어요. 그쵸?
그러네요.
근데 이게 클리어 슬라임이다 보니까 진짜 끊어지는 경우가 많겠죠?
그래서 지금 이런 액티베이터를 제가 다 써가고 있어가지고 <laughs> 웃기나봐요. 아빠, 액티베이터 저기 식탁에 다시 갖다 줘.
네.
클리어 슬라임이 완성됐습니다. 와! 자, 링 그리고 이렇게 바로 클리어 슬라임이 완성됐어요. 오늘 아빠랑 클리어 슬라임을 한번 만들어봤는데 이제 이걸 통에, 난 이 통에 넣을지 잘 모르겠는데 한번 통에 2일 정도 여기 통에 넣고 한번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넣고 이제 냉장고에 두 번만 자면 이렇게 투명 슬라임 된다고 그랬는데 이거를 이제 아빠 이 물풀도 저기에 갖다 줘.
네.
아빠 신데렐라. 네. 이제 이렇게 해도 이렇게 잘 끊어지는 클리어 슬라임이 완성됐습니다. 이런 슬라임이 또 있잖아요, 그쵸? 이렇게 끊어지는 게 되게 좋아요. 와우! 와우!
와우.
와우! 이제 이거를 냉장고에 두고 두 번만 자면 클리어 슬라임이
와우.
완성됐다고 소문을 들어가지고 이건 냉장고에 넣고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안녕. 아빠도 안녕.
안녕!